영화교회 성경통독 오늘 7주 4일차 여호수아 13장에서 16장입니다. 제목 땅을 분배하다입니다. 여호수아 13장부터 20장까지는 집화별로 분배받은 지역을 상세히 기록합니다. 야곱과 모세가 각집화를 축복한 내용이 어떻게 실현되는지 그리고 땅 분배 과정에서 각집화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값진 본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람이 있는데 바로 갈렙입니다. 갈렙은 하나님 언약의 의지에 헤브론과 드빌땅을 당당히 요구했고 마침내 점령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되는 온니엘의 이름도 등장합니다. 13장부터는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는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세밀하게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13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이 남은, 남은 땅은 이러하니, 불레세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족속의 모든 지역, 곧 에구밥 시올 시내에서부터 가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불레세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족속과 아스돗족속과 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 가난족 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무리족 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족 속의 땅과 햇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일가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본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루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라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다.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벤 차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무온과 야하스와 그대못과 메바앗과 기리아다임과 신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베부골과 비스가 산기슭과 벤여시몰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족속의왕 시온의 온 나라다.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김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차손이 그들을 산륙하는 중에 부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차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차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입니다. 모세가 카치파곧카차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암몬자손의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아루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베니무라와, 숲꽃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입니다. 모세가 문하세 반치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하세 자손의 반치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파산, 바산, 곧 파산왕 옥의 온 나라와 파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압 절반과 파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하 평지에서 모세가 분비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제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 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예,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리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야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놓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 자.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나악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함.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리안 아르바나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제15장. 또 유다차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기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다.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끝, 곧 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매인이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굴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차손보안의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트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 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 로겔에 이르며 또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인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기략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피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느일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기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며 갈렙이 그에게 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함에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사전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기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세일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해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가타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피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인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웃과시린과 아인과 림몬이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호아와 엔간님과 다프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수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드라와 그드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루안과 미스베와 욕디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카폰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드롯과 베타곤과 나아마와 마게다임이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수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수돗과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태해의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랴 산나 곧 트빌과 아랍과 에스드모와 아림과 호센과 홀론과 길로인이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림과 베타부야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랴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육다와이스라엘과 욕두암과 산호아와 가인과 기부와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뱃술과 그돌과 마아락과 벳아옷과엘두곤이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략바알 곧 기략여아림과 라빠인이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해에는 벳아라바와 밉딘과 스가가와 립산과 소금성읍과 엔게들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16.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로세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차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 윗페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낫 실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타푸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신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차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무나세 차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차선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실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